아름다운 자연과 어우러진 아기자기한 건물. 네팔 제이의 도시 포카라에 있는 현지 학교 드림스쿨입니다. 중국과 인도, 미국 등 다양한 국적의 학생들이 다니는데 한국 학생도 열여섯 명이 있습니다. 이 학교는 소수의 한국 학생들을 위해 한국어 수업을 정규 과목으로 채택했습니다. 다섯 달 전부터 일주일에 세 번씩 한국어 수업이 열립니다.
어, 한국어 수업 들으니까 어, 한국말도 안 까먹고 배울 수 있어서 좋아요.
한글 학교가 없는 포카라에서 자녀들이 모국어를 잊지 않게 하기 위한 학부모들의 노력이 컸습니다.
시간이 될 때마다 한 부모님 가정에 함께 모여서 몇 명이 모여서 같이 공부하기도 했고요. 우리 외국에 사는 자녀들에게 한국인의 정체성을 잊지 않고 계속 갖기 위해서는 중요한 것이 언어와 문화를 계속 이해하고 알아가는 것이라고 생각하였습니다.
외국에서 어린 시절을 보낸 교장 선생님은 이런 요청을 흔쾌히 받아들였습니다.
धेरै देशको विद्यार्थीहरू सँगै रहनसहन गर्न पायो भने उनीहरूले चाहिँ एकअर्काबाट भाषा, कल्चर, ल्याङ्ग्वेज अनि रहनसहनको बारेमा सिक्ने मौका पाउँछ। त्यसले चाहिँ विद्यार्थीहरूको पछिको लागि पनि फाइदा हुन्छ भन्ने हाम्रो सोचाइ।
한국어로 진행되는 생명과학 수업은 학년에 관련 없이 다 함께 듣는데요. 네팔에서 듣는 반가운 모국어에 동포 학생들의 눈이 초롱초롱 빛납니다.
한국어 수업을 들으니까요, 유익하고 또 좋아요.
학생과 선생님, 학부모가 다 함께 지켜가는 모국어의 가치. 국경과 세대를 넘어 계속 이어지길 바랍니다.